안녕하세요, 팀넘나입니다. 7월 9일 NPB 일본 프로야구 분석 프리뷰 총 5경기 준비했습니다. 프로토 54회차 대상 경기이며 영상 내용 중 이견이나 궁금사항이 있으신 분들은 댓글을 남겨주시거나 하단 고정 댓글에 카카오톡 채팅창에서 문의 주시면 상세히 답변 드리겠습니다. 자, 첫 경기 야쿠르트와 히로시마 시즌 11번째 맞대결입니다. 그간의 맞대결 결과는 야쿠르트가 8승 2무 1패로 압도적인 우위. 일단 매치업만 봤을 때는 야쿠르트 사이드로 마음이 기울었습니다. 그리고 선발 맞대결까지 봤을 때는 그래도 히로시마가 최소 요건은 갖췄구나, 히로시마가 선발을 통해 이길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볼수록 픽순위 이상으로 좋은 투수라 느껴지는 타마무라 쇼고거든요. 야쿠르트와는 첫 맞대결인데 과연 타자구장인 진구구장에서 야쿠르트의 강타선 상대로 어떻게 버텨낼지 불안보다는 기대를 줍니다. 다만 말 그대로 최소 요건일 뿐이죠. 점수를 내야 하는데 히로시마 타선의 애매한 컨셉으로는 타카하시 케이지를 공략하기도 어렵습니다. 일단 타카하시 케이지 같은 경우는 일단은 출루 후에 루상의 주자들이 계속 신경을 건드리면서 터뜨려야 하는데 히로시마가 그런 팀은 아니죠. 그렇다고 한방의 팀도 아니고 결국 초반에 결착 못 내서 질질 끌리면은 경기 갈수록 야쿠르트가 유리해지면서 불펜 터지고 끝나는 히로시마 엔딩 나올 여지를 생각하면은 초안을 굳혀 야쿠르트의 승을 봄이 좋겠다 생각합니다. 두 번째 경기 지바롯데와 니혼햄. 자, 하루 쉬고 경기하는 두 팀 시즌 9번째 맞대결인데요. 지난 맞대결 결과는 롯데가 6승 1무 1패로 상대 전적 우세하고요. 당당히 A클래스에 안착해 최근 라쿠텐과 소뱅을 가뿐히 제낀 롯데 입장에서 햄이 무섭지 않네요. 초안은 롯데였고, 근데 이 초안이 아주 흥미로운 선발 맞대결에 시선을 빼앗겼습니다. 애지중지 또 간만에 얼굴 비추는 사사키 로키인데요. 지난 소뱅전 5.1이닝 3실점을 기록했는데 분명 5회까지는 잘 던지다가 6회에 급격히 힘들어하는 게 보이더라고요. 상대가 소뱅이었던 만큼 방심할 수가 없기에 더 신경 써서 진이 빠졌겠지만은 그래도 선발 투수가 70 몇 구 던져놓고 입 벌리고 투구할 정도의 체력이라면 분명 사사키의 시즌은 올 시즌은 아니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직은 미디어 스타 이미지를 벗어놓지 못한 롯데의 사사키 로키고요. 자, 오히려 반대쪽에 있는 선수가 더 스타로 보이죠. 이토 히로미가 나서는 니혼햄입니다. 생긴 것부터 투구 스타일, 구위, 속된 말로 간지가 나는데 저게 어떻게 올 시즌 데뷔 루키야 라면서 매번 감탄합니다. 이 얘기를 몇 번 드렸던 것 같아요. 참 좋아한다고. 자, 지난 교류전부터 매 경기 6이닝 이상 2실점 이하로 커트하면서 연속으로 승리 투수가 되고 있는 좋은 페이스고요.
어제 물부 분석 때도 제가 마노아 얘기하면서 말씀드렸죠. 유망주 어떻게 될지 모른다고. 구위만으로는 동나이 때 손가락 안에 드는 선수다. 선발로 키우면 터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었거든요. 애당초 이토 히로미가 드래프트 당시에는 선발보다는 릴리버로 <laughs> 분류됐던 선수거든요. 근데 선발로 이렇게 잘해주네요. 자, 어떤 선발 투수에게 제 마음이 쏠렸는지 딱 들으셔도 알겠죠. 지금 롯데의 기세보다 오늘 잡힌 초안보다 훨씬 더 제 마음을 빼앗아간 이토 히로미입니다. 실제로 그렇게 뜨끈했던 오릭스한테도 한 번 제동을 걸었던 히로미인데요. 선발 맞대결만으로 니혼햄의 승리까지도 볼 수 있다 생각은 했지만 현재 프로토 54회차 배당은 공개되지 않았지만 해외는 햄이 정배거든요. 뭐 배당의 격차가 그렇게 크진 않지만은 그래도 햄이 현 시점에 롯데 상대로 정배당을 <laughs> 받을 정도는 아니죠. 역배는 줘야 물어가지. 자, 리그에서 가장 빈곤한 타격을 보이는 니혼햄. 최근에는 더더욱 빈타에 시달리는 니혼햄이 잘 막을 순 있어도 점수를 내지 못한다면 초안 차라리 언더로 돌리는 것도 방법이라 봅니다. 해외 메인 기준점이 7점인데 6.5, 7.5 둘 중 하나 책정되겠죠. 뭐가 됐든 좋습니다. 니혼햄이 잘 맞고 못 칠 거기 때문에. 자, 세 번째 주니치와 요코하마. 자, 주니치와 요코하마의 시즌 13번째 맞대결입니다. 지난 맞대결 성적은 주니치가 5승 1무 6패로 서로 팽팽히 싸우고 있습니다. 자, 팽팽한 맞대결. 균열이 선발 맞대결부터 발생할 것인지 일단 발생했습니다. 자, 요코하마는 롯데에서 넘어온 아리요시 유키가 21년 첫 등판을 갔습니다. 실로 오랜만에 보네요. 이게 몇 년 전에 부상으로 1년 날려먹은 뒤로는 기회조차 못 봤더니 결국 트레이드 카드로 쓰였네요. 자, 이게 2군에서 10경기 등판 중 8경기 선발 등판에서 3승 3패, 콜스는 2회, 방어율 4.60을 찍고 왔는데 사실 이번 트레이드 요코하마가 아무리 급하다 해도 잘못 데려온 느낌이 강합니다. 개인적인 생각이 아니고 현지 일본 애들도 겁나게 까더라고요. 네. 일단 실로 어떤 활약을 할지는 몰라도 거르거나 반대해 봐야 할 상황이죠. 21년 프로 첫 등판이니까요. 자, 요코하마 아쉽습니다. 요새 필승조도 잘 돌아가고 빠따도 제 기대치만큼은 아니더라도 잘 돌아가던 상황이었는데 자, 선발이 이렇게 불안하니, 자, 요코하마를 걸러요. 일단 거기까지는 좋아요. 근데 주니치를 걸러? 이거는 교진을 상대로 위닝을 따내고 온 주니치의 기세가 올 시즌 부활과 각성을 알렸던 오가사와라의 나고야돔 등판이 아쉽죠. 주니치까지 같이 거르기에는. 이거 배당만 아쉽지 않게 쳐준다면 주니치를 픽하는 걸로 결론을 내렸는데 일단 해외 측은 주니치의 값을 심심찮게 매겨줬습니다. 그래서 저는 주니치의 승 예상합니다. 자, 한신과 요미우리. 자, 또다시 돌아온 전통의 라이벌 맞대결. 올 시즌 13번째 맞대결입니다. 지난 12번의 맞대결 결과는 거짓말처럼 서로가 6승 6패 동률. 매치업만 보고는 초안을 정하지 못한 채로 분석 들어갑니다. 자, 아키야마와 토고가 맞붙는 매치업입니다. 고시엔에서라면은 균형이 어긋나는 선발 맞대결은 아니라 생각했습니다. 올 시즌 교진 상대로 홈에서는 두 경기 등판한 아키야마가 두 경기 모두 6이닝 2실점하면서 방어율 3.00을 기록했는데 잘 던지고도 올 시즌 교진전은 모두 패전 투수가 된 터라 이거 삼수를 노려봄직도 하다 생각했습니다. 아이, 이번에는 하면서. 다만 삼수를 노려보기에는 컨디션 관리를 못했어요. 최근 두 경기 보여주는 컨디션과 교진 상대로의 묘한 불운, 그리고 잘 해왔으나 체력적 부침의 기미가 느껴졌던 상대 선발 토고가 적절한 시기에 휴식 관리를 받고 온 현시점이라면은 이 팽팽한 맞대결에서 선발 맞대결에부터 묘하게 기울어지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렇다고 뭐 선발을 제외한 나머지 부분에서 교진이 꿀리거나 만만한 팀이 절대 될 수 없으니 팽팽한 맞대결에서 이 긴장을 끊는 약간의 기울어짐을 믿고 더 나은 배당을 주는 요미우리를 픽해봤습니다. 한신이 이겨도 놀랍지 않아요. 대신에 가치가 요미우리에 조금 더 있다 생각했다 뿐이죠. 자, 소뱅과 오릭스의 시즌 12번째 맞대결. 지난 11번의 맞대결에서는 소뱅이 6승 5패로 뭐 큰 의미 없이 한 발 앞서 있고요. 확실히 오릭스의 폭발적인 상승 기세가 주중 시리즈 라쿠텐을 만나면서 한타임 제동이 확 밟힌 상황인지라 초안을 정하지 못하고 경기 들여다보는데 일단 선발 맞대결은 좋아요. 타케다와 야마모토. 좋은 선발 맞대결이지만 프로들 사이에서의 프로인 야마모토가 우위에 있는 고로 오릭스가 선발 맞대결을 우위 가져갑니다.
자, 사실 여기까지 보고 그냥 오릭스를 픽해야 합니다. 오릭스가 약점이 불펜도 있지만은 7무원 야마모토를 앞세워서 어떻게든 히라노까지 턴을 넘긴다면 경기 닫을 수 있다 생각하는데, 오릭스의 약점, 불펜 말고 뭐 있죠? 수비죠. 오릭스의 변수는 대다수의 야수들이 각자 뭐 경험 부족이라던가 애당초 수비 범위가 좁고 어깨가 약하다던가 수비에서 오는 거라 어차피 예상 못할 변수거든요. 그렇다고 야마모토를 거르자니 아깝고요. 그냥 오릭스 픽을 해야 돼요. 그나마 올 시즌 한 방을 보여주면서 득점력이 있는 오릭스이기 때문에 그냥 생각 없이 오릭스 픽하는 걸 추천합니다. 전 시즌까지만 해도 타격에서 요시다 원맨팀이었던지라 그냥 언더픽만 했어야 했던걸요. 자, 해외 메인 기준점 6점, 국내가 5.5로 책정된다면 거르고 6.5면 언더까지 같이 노립니다. 생각 없이 갑시다. 오릭스로. 자, 이상으로 7월 9일 NPB 일본 프로야구 분석 프리뷰 마쳤고요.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 인사드리며 유익하게 봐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말고 부탁드립니다. 자, 저는 몇 시간 뒤에 7월 10일 MLB 분석 프리뷰 영상으로 찾아뵙길 약속드리며 이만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